네, 안녕하세요. 제가 30살 초반부터 강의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때 이제 첫 방송이 꽤나 잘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나이가 젊은 친구가 어떻게 4, 5, 60대, 70대 여성분들에게 강연을 했는데 그게 서로 좀 소통이 됐냐. 근데 그거는 제가 여성학을 공부하거나 무슨 소통학을 공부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저는 누나가 4명 있고 그리고 이제 친엄마가 1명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한 게 아니라 누나들의 삶을 보고 엄마가 사는 걸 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산 거를 본 거를 막내 동생 입장에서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좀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저희 누나는 뭐 그 4분인데 2명은 주로 행복하다는 문자를 저한테 하고 2명은 주로 저에게 상담 문자를 많이 해요. 행복한 누나 2명은 매형 돌아가신 누나들이에요. 우연의 일치겠죠. 우연의 일치. 뭐 아무 상관없는데 우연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사실 결혼정보회사에서 7년 정도 강연을 했어요. 네, 그게 뭐가 바탕이 됐냐면 이제 누나들의 삶, 엄마의 삶을 보면서 야, 좀 여성분들이 이렇게 결혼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결혼을 선택하는 것도 내가 지금 할지 아니면 좀 나중에 할지. 그러면 지금 이제 여러분은 결혼하기 전이신 분들은 이 강연을 결혼 전에 들으신 건 엄청 축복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오늘 결혼하기 전인 분이 이 강연을 들으시면 큰 혜택을 받으실 거다. 그리고 결혼했지만 또 계획 있는 분은 더 큰 혜택을 받으신다. 현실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조금 헤어졌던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 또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게 될 때는 이런 기준으로 하면 좋겠다. 이제 그런 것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주제가 뭐였냐면요. 결혼식을 준비하지 마라, 결혼을 준비해라 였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결혼식을 많이 준비한다고요. 예물을 뭘 할지, 예단을 뭐 할지로도 또 싸우기도 하고, 그리고 뭐 신혼여행 어디로 갈지, 앨범 얼마짜리로 찍을지. 여러분 나중에 지금 결혼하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앨범 봐요? 보면 화가 나는데 봐요, 그거를? 화가 나는데 그때 하지 말 걸 생각이 막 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우발적 사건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웨딩 사진요, 핸드폰 셀카로 찍어도요, 나중에 사이가 좋으면 어머 그때 이거 추억이었다. 그때 우리가 돈 없어가지고 핸드폰으로 찍었네. 그러니 제가 추천드리는 건 결혼을 준비하시고 결혼식은 좀 소홀해도 괜찮다. 자, 영화 곡성에 되게 중요한 대사가 있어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무엇이 중요한디? 두 번째 대사는 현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무엇이 중헌지를 모르면 사람은 현혹이 되기 쉽고, 현혹이 되면 무엇이 중헌지를 모르게 돼요. 남자가 여자 소개해달라고 할 때 뭐만 물어보죠?
얼굴. 얼굴, 얼굴.
그쵸? 아, 예쁘냐? 나 좀 질서 있어야 된다. 나 이거 질서 본다. 나 무질서한 거 싫어해. 근데 여성들이 되게 그 현혹되는 게 뭐 있냐면요. 여성들은 외모에는 별로 현혹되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오히려 너무 조각처럼 잘생긴 남자들이라고 마냥 좋아해요? 좋아하는 사람 있고. 부담되죠? 부담돼, 부담돼.
맞아.
여러분 그런 부담은 갖지 말아요. 저는 그런 분이 여러분 좋아할 확률 없다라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그건 쓸데없는 부담. 친구들끼리 모여서 장동건 내 스타일 아니냐 그런 얘기 하지 말아요. 장동건은 고소영 스타일. 제가 보기에 여성들이 제일 잘 현혹되는 거 제가 두 가지 설명해 볼게요. 안정감 있는 남자 좋아해요. 경제적 안정감, 경제적으로 돈 잘 벌고. 솔직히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결혼하고 나면 문제가 생겨요. 이 요소로 결혼을 선택하면. 왜 문제가 생기는지 보여드릴게요. 남자가 마음에 드는 외적 매력을 가진 여성을 구분하는 데는 0.2초가 걸린대요. 그 0.2초 안에 인간의 뇌가 그거를 얼른 구분하고 매력적인 감정을 느끼잖아요. 그러면 뇌 하수체에서 도파민이라고 하는 환각 물질이 나온대요. 환각 물질.
환각. 아.
도파민. 쉬었다, 콩깍지 꼈다, 다 이런 말이에요. 제가 연구한 결과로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언어 체계가 바뀌어요. 언어 체계가 바뀐다는 게 쉬운 말로 뭐냐? 원래 이 남자가 쓰는 언어 체계를 쓰지 않고 여성에게 되게 친절하고 감성적이고 디테일한 언어를 쓴다는 거예요.
그런 거.
뭐 예를 들어 아 오빠 나 회사 힘들어 그러면은 도파민이 나오면 힘들지 자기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오빠 우리 차장님 문제 있지 않아? 그러면 여자 편을 들어줘요. 야 그때 그 차장님 얘기하는 거지. 나 저번에 본 사람 좀 성격 이상하더라고. 자기가 그럼 되게 스트레스 받는데. 도파민 떨어져 봐요. 자기야 우리 차장님 문제 있지. 너도 문제는 많아. 세상 다 힘들어 지금.
내가 더 힘들어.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자기야 힘들면 살이 빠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여자들이 그때 그런다고요. 변했어. 오빠 예전에 이러지 않았잖아. 오빠는 변한 게 아니에요. 오빠 원래 그런 놈이었는데 도파민 나올 때 변한 거예요. 이 말 틀려요? 맞아. 호르몬이 떨어지면 원래 자기의 언어 체계로 돌아가거든요. 그것을 우리는 모국어라고 해요. 원래 이 남자 나라에서 쓰는 언어 체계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언어 체계라는 건 영어, 한국어가 아니에요. 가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남자가 여자를 상대하는 방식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 가문의 언어죠. 사람은 좋아도 닮지만 싫어해도 닮아요.
그 확률이 통계적으로 한 60에서 70%가 된대요. 그러니까 결혼할 때 되게 중요한 것은 그 남자로서는 그 남자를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 이 남자의 집안이나 이 남자의 주변 인물, 이 남자가 10년 이상 관계를 맺은 사람들, 그것을 한번 종합적으로 보고 결혼을 선택해라. 우리는 이러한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으니 결혼 한 달 전에 상견례 해서 이런 데서 만나가지고 뭐 어머니 잘 살겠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조금 살다 어머니 못 살겠습니다. 어머니. <laughs> 이런 너무나 안타까운 사연에 이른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네.
그 가문을 보라는 것이 그들의 재력이나 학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집안의 언어는 봐라. 저는 엄마 사는 걸 봤잖아요. 엄마가 아버지하고 사는 걸 보면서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1번, 나는 결혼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왜냐면 엄마, 아빠 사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으니까. 그리고 2번, 난 결혼해도 저런 남자는 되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남자들도 이렇게 이 강연을 듣고 이렇게 생각해요. 어? 알고 보니까 내가 부모님에게 재산을 못 받은 게 아니라 좋은 언어를 못 받았네. 그럼 그 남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난 부모님의 다정하게 사는 언어를 못 받는데. 아빠가 엄마한테 사과하는 모습도 못 봤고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도 못 봤어요. 무뚝뚝하거나 폭력성이 있을 수도 있고 말을 되게 함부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언어를 하는 게 어색한데 그럼 그 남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자 입장에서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의지가 있으시냐?
의지가 있나.
새로운 언어를 배우실 의지가 있으시냐?
아.
이걸 묻고 싶어요. 여러분, 영어 공부를 우리가 할 때 의지가 있는 채로 AFKN을 들으면요, 들리기 시작하거든요. 배우면서 들으면. 근데 의지가 없잖아요? 다 소음이에요. 이걸 강요하는 게 아니라 그 의지가 있으실 때 누군가가 도와드릴 사람이 나올 거다. 근데 남자가 이러면 좋아하고 움직이는 코드가 이게 뭐냐면 제가 보기에는 제안이나 부탁이에요.
음.
그리고 해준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칭찬의 코멘트가 들어가야 돼요. 여보, 자기가 저번에 그렇게 해서 나 학교 갔다 와가지고 너무너무 편안하고 고마워. 다른 남자였으면 내가 진짜 어떻게 이렇게 했겠어. 내가 진짜 항상 나 말 못해서 그렇지 당신한테 고맙게 생각해. 그리고 남자들이 거기에서 뭐 으하하하 이러지 않아요. <laughs> 설거지를 했다! 이렇게 안 하죠. 그리고는 그냥 겉으로 한국 남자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아.
여보 고마워요. 그러면 뭐, 아, 별로 한 것도 없어. 맞아, 맞아. 이러지만 속으로
되게
이렇게 좋아하는 게 있다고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낯간지러운 얘기예요. 일종의 그냥 남자 사용 설명서라고 생각을 해버리세요. 내가 저 사람한테 한 개, 두 개 받고 싶어요. 그럼 나 하나 줘야 돼요. 그러면 남편이 나중에 엄청 큰 걸 줘요. 뭐 위자료래. 위자료가 아니라 위자료 아니에요. 이거 말 잘못 나온 거예요, 지금. 뭐 비상금 같은 거. 위자료가 왜 나와요? 남자가 어떤 여성을 못 잊는 줄 아세요? 그 군대 마칠 무렵에 제가 그 헤어 메이크업 하려고 했거든요. 거라고 생각을 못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헤어 메이크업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가 94년이었는데요. 94년도에 남자들이 헤어 메이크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사회적 편견이 강하던 시절이었어요. 야, 남자가 무슨 메이크업을 해? 뭐 이런 거였어요. 뭐 너 공고 나왔으니까 뭐 특별 전형으로 전문대라도 가서 뭐 중소기업이라도 들어가. 이게 현실적인 말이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사귀던 친구가 이제 선생님이었는데, 창욱아 제대하면 뭐 할 거니? 그래서 나 헤어 메이크업 하려고. 그랬더니 1초도 망설이지 않고 이렇게 말했어요. 창욱아, 넌 잘할 거니까 해봐.
우와.
아무도 날 믿어주지 않는데. 사실 그게 뭐 몇십 년이 지났잖아요. 그 친구 얼굴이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뭐 그랬는데 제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네.
이 친구의 얼굴은 내가 나중에 기억하지 못해도 그때 그 친구가 했던 그 말의 느낌은 죽을 때까지 못 잊을 것 같은 거예요. 우리 모두 이 시기를 부디 몸도 건강하게 마음도 건강하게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